우선 이렇게 훌륭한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홍 의원님 그리고 우리 신 대표님 또 여러 관계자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제가 얼마 전에 국회에 우리 한국당 의원께서 주최한 세미나에서 좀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25년째 맡게 됐고 정권을 따지면 6번째 정권의 군을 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근데 역대 정권에서 보면 군이 흔들린다, 무너진다, 이런 군기관과 관련된 우려의 목소리들이 사실은 안 나왔던 정권이 없습니다. 사실 보수 진보를 떠나가지고. 근데 실제로 보면 지금 정부에서의 군의 모습은 제가 지금까지 앞에 5번의 정권에서 겪었던 것보다 훨씬 심한 강도로 군이 정말 무너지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근데 그 관련해서는 왜 그러냐? 그러면 어떤 군의 핵심 가치가 흔들리고 있는 손상이 되고 있는 모습, 또 어떤 그에 대한 군내의 반응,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좀 강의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지금 군사 합의가 일단 부분적으로 이행이 되기 시작했는데 이 자체만으로도 해병대가 지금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죠. 아시다시피 K9 자주포 사격은 지금 그 섬내에서 못하기 때문에 처음에 올해는 이제 병력이 육지에 가서 했는데 이게 아시지만 제대로 효과적인 훈련이 안 되죠. 사람만 가서 그게 됩니까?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내년에는 이제 K9 자주포를 갖고 배에 태워서 육지에 가서 훈련하고 다시 갖고 온다는 겁니다. 근데 그 돈이 얼마 드냐? 20억이 듭니다. 20억. 적은 돈이 아닙니다. 그걸 안 들여도 될 돈을 들이는 거죠. 군사합의 때문에. 그리고 또 육지에 가서 갖고 가서 한들 섬에서 쏘는 거하고 똑같은 환경이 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우려되는 면이 있고, 특히 이제 비행금지 구역 같은 경우는 제가 기사에 썼습니다만 그 UAV, 이스라엘제 헤론 등의 UAV 정찰이 제한되는 문제, 코브라 헬기의 기동이 제한되는 문제, 그 다음에 유사시 이제 아파치 헬기 출동이 제한될 수 있는 문제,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우려되는 것이고, 지금 육지에 설치된 비행금지 구역이 10에서 40km입니다. 근데 만약에 NLL 중심으로 10km 정도만 비행구역이 설정되더라도 여러분 저보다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백령도하고 연평도 NLL에서 얼마나 가깝습니까? 1.5에서 백령도 같은 게 5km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작전에서 현저한 제한이 될 수밖에 없고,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결국은 해병대는 뭐냐? 반신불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그 뒤에 그런 얘기가 나올 겁니다. 아, 그 서북도서에 해병대 둘 필요 뭐 있어? 육지로 철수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철수시켜라. 뭐 이런 식의 이제 또 움직임이 나올 수 있고. 그러면 그거야말로 누가 바라는 겁니까? 북한과 김정은이 제일 바라는 상황이죠. 우리 해병대가 서북도에 있음으로써 북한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김정일 입장에서는 목에 비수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인데, 해병대가 철수한다면 또 해병대의 작전 역량이 현저하게 제한된다면 북한으로서는 정말 만세를 부를 일이죠. 그리고 또 유사시 우리가 만약에 저들이 납치하면서 반격작전을 펼 때도 뭐 남포를 통해서 평양을 진격해야 되는지 이럴 때 지금의 위치에 있는 것보다는 상당히 제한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이 NLL 비행금지 구역은 돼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제 그런 입장을 해병대가 나름 내부적으로 정리해서 국방부에 전달한 것인데, 참고로 아까 이제 우리 장군님께서 말씀하신 지금 현직 사령관이 공식적으로 입장을 발표했다 이런 것들이 일부 유튜브에 이제 나온 것으로 들었는데, 제 기사에도 그런 대목은 없습니다. 네. 현직 사령관이 공개적으로 이건 안 된다고 입장을 발표한 거는 제가 알기로는 팩트가 아니고 제 기사에도 그런 부분은 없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해병대가 그런 입장을 국방부에 전달했다는 것이고, 제가 공개석상이어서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그 입장을 전달하는 방법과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것까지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병대가 중심을 저는 잘 잡아주고 있다. 이런 여러 가지 척박한 엄혹한 환경 속에서 잘 잡아주고 있고, 앞으로 중요한 게 저는 본게임은 이제 내년이 본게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 NLL 비행금지구역 같은 경우는 국방부에서 공식적으로는 수면 위에 안 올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는 평화수역하고 공동워로수역하고 연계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평화수역하고 공동워로수역은 하겠다고는 돼 있지 아직 시작을 못했는데, 왜냐하면 이거는 남북 군사공동위원회에서 논의하는 걸로 돼 있어요. 근데 국방부가 내년 초에는 상반기 중에 남북 군사공동위는 무조건 가동시키겠다고 어제 대통령 업무보고할 때 얘기를 했습니다. 남북 군사공동위가 가동되면 NLL 평화수역과 공동으로 수역 문제가 수면 위로 올라오고, 그때 NLL 비행구역 문제도 수면 위로 올라올 겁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어떠한 정부의 행태를 봤을 때는 추진하려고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때 해병대나 이제 해군 쪽에서는 반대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럴 경우 더 본격적으로 이제 지원해 주시는 이제 그런 것도 필요한 측면도 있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드리면서 제 말씀을 좀 마무리했으면 합니다. 저는 하여튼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뭐 총칼을 든 뭐 전사는 아니지만 저는 펜과 인터넷과 영상으로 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그리고 국가안보와 그 마지막 보루인 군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앞으로도 하여튼 옆에 존경하는 우리 김 회장님이나 우리 또 신 대표님 또 하여튼 많은 분들께서 격려해 주시고 그래서 더욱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